자, 추석 이벤트가 왔습니다. 경쿠 주는 게 있어서 빠르게 이거부터 챙겨봅시다. 이 이벤트 퀘스트를 하려면 우선 준비물로 금, 오팔, 에메랄드가 각각 한 개씩 필요하죠. 저는 원래 원석 가지고 있던 게 있어서 재련해서 들고 왔고 준비물만 있으면 금방 끝나는 간단한 퀘스트입니다. 대화를 쭉 해주고 아무 몬스터를 잡아서 악보랑 오르골 조각을 모으면 끝이에요. 경쿠 5장이랑 악마의 문서를 주네요. 악마의 문서로는 각종 주문서랑 뇌전, 검은 보따리 등 랜덤 보상을 한 개 얻을 수 있는데 지금 바로 열어보러 갑시다. 악마의 문서를 들고 천지를 찾아가면 되는데요. 추가로 죽은 자의 부적도 50개 필요하더라고요. 부적이 얼마 안 해서 사서 하려고 했는데 구매자가 너무 많아서 결국 못 샀습니다. 그래서 직접 모으러 왔죠. 귀찮긴 하지만 부적 50개 정도야 금방 모으니까요. 빠르게 50개 모아줬고요. 과연 뭐가 뜰지. 보상을 바로 주는 게 아니라 이걸 또 몽땅타한테 들고 가서 열어야 하네요. 여는데 돈이 많이 든다고 하는데 단돈 1만 메소, 만메소에 덜덜 떨던 시절도 있긴 했지. 보상은 미스릴 원석 15개 받았네요. 30만 메소 정도 벌었습니다. 미스릴이 혼테일 입장 재료라 비싸거든요. 그리고 이벤트 덕에 금, 오팔, 에메랄드 시세가 비싸져서 가지고 있던 것도 재련해서 다 팔아줬습니다. 메렌지지에 판다고 올렸더니 귀시 엄청나게 오더라고요. 패치 당일이라 그런지 빠르게 팔 수 있었네요. 한 세트당 35만 메소에 4세트 팔아서 140만 메소 낭낭하게 챙겼습니다. 다음으로 매일마다 한번 할 수 있는 이벤트 맵. 이번에는 파티 레벨 제한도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들어가서 그냥 평타만 치면 끝이어서 되게 간단했네요. 공속 빠른 평타형 무기 같은 거 챙겨오면 더 좋을 듯 싶습니다. 맵에 있는 달빛 도둑을 다 잡으면 끝이고 보상은 129레벨 기준 경험치 100만에 문크리스탈 파워 2개. 문크리스탈 파워는 중첩 가능한 공격력 10짜리 도핑입니다. 사이다랑 같이 쓰면 쿠키랑 똑같이 공격력 20을 올려주죠. 마지막으로 송편 만들기. 송편 덕에 이번 이벤트는 유입하기에 좋아 보이더라고요. 100레벨 이하는 경쿠 2장을 매일 얻을 수 있고 101레벨부터는 경쿠 대신 100% 주문서를 확률로 얻을 수 있습니다. 레벨 범위 몬스터를 잡아서 송편 만들기로 완료했고 송편에서는 쭈쭈바 44개가 나왔네요. 그리고 이벤트 버프 30분. 저한테는 사이다 쌀먹용 딱 그 정도인 버프인데 저렙이 받으면 꽤 쏠쏠할 것 같습니다. 이제 샤프를 위한 메소를 벌어야 해서 레벨업은 천천히 할 생각이긴 한데 경쿠는 털어야 하니까 또 위용둥에 왔네요. 경쿠랑 문크리스탈까지 쓰고 한 타임 달려봅시다. 제가 전에 왔을 때 쭈쭈바를 너무 많이 먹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자리를 잘못 잡아서 많이 먹는 거였더라고요. 영상을 올리고 댓글에 꿀팁을 남겨주셔서 참고해봤습니다. 이렇게 중앙에 변신하는 유튜주니어 옆에 자리를 잡으면 덜 맞아서 쭈쭈바 소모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원래 한 타임에 쭈쭈바를 250개까지도 먹었는데 100개 이하로 확 줄더라고요. 이때까지 그냥 물약으로 샤워를 하고 있었던 거죠. 암튼 이래서 위용둥도 한 타임에 10에서 20만 메소 정도 흑자가 날 것 같습니다. 경험치가 메인인 사냥터에서 흑자까지 나니까 더할 나위 없네요. 가볍게 한 타임하고 1300만 경험치 달달합니다.
소돌이 다 떨어져서 다시 채워줬는데 소돌값도 은근 부담이 되네요. 샤프 10 보마는 참 힘듭니다. 레벨도 어느 정도 올렸고 이제 본격적으로 파밍을 시작할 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몇 군데 돌아볼 생각인데 우선 스타트는 죽둥입니다. 자리가 널려 있어서 부담 없이 올 수 있는 곳이라 왔죠. 아직은 많이 약해서 혼자 잡기엔 효율이 안 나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나로랑 1대1로 해볼 겁니다. 겸사겸사 메소업도 받으니까 물약값을 조금 세이브할 수 있겠죠. 타코야키로 10분 측정부터 해보겠습니다. 파밍하러 온 거라 적자만 안 나면 오케이예요. 자, 10분 지났고 1시간 기준이 보기 편하니까 1시간 기준으로 계산해봤습니다. 경험치는 410만 정도에 메소는 물약값 빼면 5만 메소 정도? 메소업 덕에 아주 살짝 흑자네요. 일단 홀심도 없는데 생각보다 경험치가 준수해서 좀 놀랐고 나로랑 1대1이 꽤 마음에 듭니다. 같이 하던 나로가 채널로 맹신자여서 10분마다 채널을 옮기면서 잡았어요. 뭔가 이렇게 사냥하니까 진짜 느낌이 오는 것 같기도 하고 1시간이 다 되어갈 때쯤 득템 하나 건졌습니다. 블루코르뱅 정옥 시세는 300만 메소 정도 하더라고요. 최근에 자잘자잘하게 좀 건지네요. 그러고 비석을 세웠습니다. 장호구이 손컨을 계속 해야 돼서 잠깐 깜빡하니까 죽더라고요. 죽은 김에 1시간 하고 쪽냈습니다. 블루코르뱅은 300만 메소에 진짜 바로 팔렸어요. 물방 상업이어서 그런가 인기가 많더라고요. 뭔가 계속 득템을 하긴 하는데 3천만 메소를 못 넘기네요. 크게 벌어야 하나 아니면 조금씩 모아야 하나 이런저런 고민이 많습니다. 사냥 자리가 너무 싸길래 1비 먹었던 기억을 되살리며 왔어요. 패치하고 채널이 많아져서 그런지 자리값이 단돈 15만 메소. 시작부터 기대치가 높으면 오래 못하는데 마음을 조금 가다듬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숲갈 파티를 해보려다가 사냥을 먼저 와봤는데요. 일단 파티 구인하는 게 좀 귀찮기도 했었고 사냥이랑 숲갈이랑 듀얼버크 마리수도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인 첫 느낌은 졸라 불편합니다. 경사진 곳이 많은데 보마는 점샷이 안되니까 답답해요. 진짜 처음으로 전사가 그리워진달까? 그 정도였습니다. 그래도 이왕 온 거 열심히 잡아봐야죠. 찔끔찔끔 모아서 언제 샤프 20을 사겠습니까? 크게 크게 벌어야지. 1시간이 지났는데요. 아무것도 안 떴습니다. 당연한 건가? 기타템 개수로 보면 듀얼버크는 1시간에 380마리 정도 잡는 것 같고 비교적 렙이 낮은 몬스터를 잡는 거라 적자는 안 납니다. 그냥 물약값 멘징하는 정도? 신기한 게 어딜 가나 버는 메소는 비슷비슷하네요. 그럼 이어서 쭉 잡아봅시다. 이런 파밍 사냥터는 지긋하게 해야 결과가 나오니까요. 1시간 10분 만에 처음으로 뜬 장비템 이상옵인데 시세가 상점 판매가랑 큰 차이가 없어서 상점행할 것 같습니다. 상점가 35만 메소라 물약값 벌었네요. 역시 버크 마리수가 많아서 그런지 첫 템은 버크한테 떴습니다. 버크를 듀얼버크보다 2배 정도 더 잡더라고요. 그렇게 2시간 경과.
3시간, 4시간, 5시간, 6시간이 지났는데 아무것도 볼 수 없었습니다. 장비마저도 안 뜨는 게 진짜 잘못 걸린 것 같네요. 채널론 이거 실존할지도. 경험치만 열심히 올려서 99%입니다. 레벨업까지만 해주고 좀 쉬어야겠네요. 나오는 게 없으니까 더 필요한 느낌. 130 레벨업. 꽤 길게 했는데 남는 건 레벨뿐. 슬프네요. 스킬은 보액을 쭉 찍어줍시다. 숙련도에 공격력까지 진짜 달달하더라고요. 압스공이 160이나 올랐습니다. 사냥에서 시작할 때 2530만 메소 있었으니까 하루 종일 해서 <laughs> 100만 메소도 못 벌었네요. 아, 빨간 약 제대로네. 멘탈 좀 가다듬고 내일 재도전 가보겠습니다. 다음날 다시 찾아온 사냥의 골짜기. 오늘은 나로랑 1대1을 하기로 했어요. 저는 메소업을 받고 나로는 샤프를 받는, 서로 상부상조하는 거죠. 죽둥에서 했을 때도 괜찮았으니 여기서도 사냥 효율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자리 판매자분 피셜 느조 사냥터 느낌 한번 봅시다. 1비표창 말고도 먹을 만한 게 꽤 있거든요. 귀행 10화라든지 주문서들도 있고 피나카는 솔직히 기대도 안 하고요. 팔라딘이랑 고마 키우면서 아직까지 백제를 한 번도 못 먹어봤습니다. 그 대신 큼지막한 것들을 몇 개 먹긴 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사람마다 잘 나오는 게 정해져 있나 싶기도 하네요. 30분 정도 사냥했는데 느낌이 안 와서 채널을 옮기기로 했습니다. 그만큼 간절하기 때문에 온갖 미신 다 끌어와야 합니다. 자, 그래서 새로운 채널로 왔고요. 자리 거래가 활발해서 채널 옮기기에도 나쁘지 않았네요. 그리고 1대1로 하니까 확실히 사냥 효율이 좀 더 좋더라고요. 듀얼 버클을 1시간에 100마리 이상 더 잡았습니다. 동선 낭비가 덜해서 그런가 생각보다 잡는 양이 많아지네요. 2시간 동안 상점행 장비템 2개 먹었고 더 많이 잡으니까 그나마 장비는 잘 뜹니다. 오랜만에 파밍 사냥을 좀 해봤는데요. 아직 때가 아닌가 봅니다. 그냥 난파선이나 갈까요? 차라리 샤프 20 직득을 노리는 게 더 쉬울 것 같기도 하고. 이후에 솔플을 더 해봤는데 그냥 다른 방법을 찾아보는 걸로. 메소가 진짜 조금씩 쌓이긴 하는데 이 속도로는 도저히 기약이 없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새로운 컨텐츠도 준비 중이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